혹시 그러면은 좀 신부님이 되지 않으셨다면 지금쯤 무슨 일을 했었을 것 같나요?
<laughs> 그러게요. 무엇을 했었을 것 같아요? 제가.
음, 일단 신부님 제가 촬영하면서 처음으로 여기 위에 오- 마이를 한 장 입고 오셨는데 좀 의류 쪽에 관심이 많으셨을 것 같아요.
음, 네. 네. 의류 쪽에. 예. 예서는 어떻게 생각해요? 너무 얼굴만 보지 말고.
음.
<laughs>
아, 의류도 맞는 것 같고, 그리고 또 축구 같은 거 좋아하셨다고 했으니까 만약에 더 관심이 많아졌으면은 그런 체육 쪽으로 뭔가 진출하지 않으셨을까 생각해봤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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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저도 뭐 신부가 돼서 뭐 다른 직업, 다른 무엇을 하겠다라는 생각은 거의 하진 못했어요.
음,
근데 이제 고등학교 때 했었던 걸 유추해 보면은 저도 뭐 옷에 관심이 많았고 스포츠에 관심이 많아서 아마 그런 쪽으로 어, 또, 또 가정을 또 꾸려서 예쁜 아내와 또, 또 귀여운 자녀들이 있지 않았을까?
음.
옆에 이렇게 귀여운 자녀들이 있지 않았을까? 네. 여기로 마무리하는 걸로.
<laughs> 예, 알겠습니다.
<laughs> 신부님께서 혹시 신부가 돼야겠다고 결심했던 계기가 있으신지 말씀해 주세요.
고등학교 시절 때는 사실은 신부님이 되겠다는 생각이 거의 없었어요.
네.
거의 없었는데 제가 어, 천주교 재단인 효명고등학교에 다니면서 어, 거기 수녀님이 계셨는데 너는 장학금을 받았으니까 무조건 어, 신학교에 들어가야 돼 라고 말씀하셔서 어, 눈물을 흘리면서 신학교에 억지로 들어갔던 기억이 나요. 일 학년 다니고 일 학, 이 학년 다니면서 그런 마음으로 다녔어요. 여기가 신학교니까 그래도 인간답게 한번 살아보자.
음,
내가 신부가 되기 전에 한번 인간답게 살아보자라고 살았었는데 어, 군대에서 좀 성소를 결심했던 것 같아요. 군대.
음.
이제 나중에 군대 가야 되겠죠?
아, 그쵸.
건전한 이제 남성이시니까 어, 군대에서 어, 어느 병장님께서 자기가 어, 그 같이 신자도 아님에도 불구하고 어, 종교 활동을 함께 가자고 그러셨던 거예요.
네.
음.
신자도 아닌데 알고 보니까 피씨방을 가려고 하셨던 거예요. 몰래 이게 밖에
아,
아, 아,
성당을 나가야 되는 거니까. 어, 그러다 보니까 제가 그때 군종병 그 담당 어, 학생이었는데 군인이었는데 어, 그 병장님한테 제가 그때 욕을 해버렸어요.
네.
아,
네, 저보다 선배, 선임 신부님한테 욕을 한 거예요.
어이,
왜 성당에 가야 되는데 왜 피씨방에 가시려고 하냐. 근데 알고 보니까 나도 모르게 이 성당, 이 신앙 이런 것들을 지키고 있는 저를
음, 어,
음,
발견했던 거예요. 어, 내가 왜 지키지? 어, 뭐지? 어, 나에게 성소가 있는 것인가? 라고 그때부터 어, 좀 확신을 하게 됐던 것 같아요.
아.
음,
네, 그랬었습니다.
그럼 원래는 좀 장학금 때문에 받아서 어쩔 수 없이 그쪽 길로 가게 된 거였는데 군대를 다니면서 좀 그쪽 길이 자신의 길이라는 걸 좀 알게 되신 거네요.
네. 네, 그렇죠.
음,
조금씩 조금씩 신학교에 머물면서
음.
네.
그런, 아, 이 길이 나의 길일 수 있겠구나 라는 확신이 조금씩 조금씩 들었어요.
그렇다면 혹시 신학교의 그 입학 자격 조건 같은 게 뭔지.
어, 일반 대학교처럼 어, 뭐 수시 면, 수시 과정도 있고 정시 과정도 있어요.
네. 음,
수시 과정은 엄밀히 말해서 이 사람의 어떤 특징적인 것을 선발하는 것은 아니고 편입 학생을 뽑는 과정이에요.
어.
그래서 뭐 대학원 이 학년을 마치거나 혹은 사 학년을 마치는 경우에 그런 사람들이 적절하다 싶으면 어, 뭐 영어 시험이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어, 기준점에 맞는 점수가 되면은 뽑아요. 근데 정시에서는 아무래도 수능을 봐야 되겠죠. 내신,
아, 내신.
아, 내신, 내신.
내신, 내신 뭐 봉사활동도 해야 되고 출석도 잘 나와야 되고 내신 시험도 잘 봐야 되고 하는 거.
아, 음,
그, 그 점수도 어, 한 사십 퍼센트 비중이 세요.
어, 사십 퍼센트.
수능이 한 오십 퍼센트, 그다음에 내신 사십 퍼센트, 십 퍼센트는 어, 교리와 면접.
음,
예,
음,
아, 면접도.
교리 시험을 예, 잘 봐야 돼요. 저희 방송반 신부님이랑 저랑 교리 시험 거의 꼴등했어요.
아이고.
<laughs>
<laughs>